안녕하세요. 요리왕 김초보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도 좋고 맛도 있는 순두부 김말이를 해보겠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는 저도 해냈으니까 아마 저보단 다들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 괜찮은데? 먼저 순두부 필요하고요. 김밥용 김 필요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김밥용 김 포장 뜯을 때는 손으로 뜯지 마시고 꼭 가위로 끝부분만 잘라주셔야 합니다. 다음에 전분가루 필요합니다. 순두부 물을 빼줄 페이퍼 타월 조금 필요하고요. 진간장이랑 알룰로오스 필요합니다. 알룰로오스가 칼로리도 거의 없고 단맛도 내주면서 몸에 쌓이지 않고 배출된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가격은 이마트에서 올리고당보다 조금 더 비쌌어요. 굴소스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괜찮습니다. 먼저 순두부를 모양 그대로 빼낼 겁니다. 일단 순두부보다 큰 접시에 페이퍼 타월을 잘 깔아주고 순두부 끝부분을 조심스럽게 칼로 잘라주세요. 저처럼 가운데 부분을 가위로 잘라서 꺼내려고 하면 이렇게 순두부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저렇게 페이퍼 타월 위에 놓고 끝부분부터 살살살 밀어서 빼주세요. 지금은 순두부가 물이 빠지기 전이라 잘 부서지니까 만지지 마시고 접시 그대로 냉장고에 30분이나 그 이상 넣어주세요. 그동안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3스푼, 진간장 2스푼, 알룰로오스 1스푼 반에서 2스푼, 굴소스 반 스푼 넣고 잘 저어주세요. 알룰로오스가 잘 풀려야 하니까 천천히 잘 저어주세요. 이제 손을 깨끗이 씻고 김밥용 김 2장과 빈 그릇에 물을 준비해주세요. 김밥용 김은 거친 면이 안쪽이고 부드러운 면이 바깥쪽입니다. 거친 면을 내 쪽으로 향하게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김 2장을 이어서 붙일 건데요. 한쪽 끝부분에 물을 살살 발라주고 김을 붙이면 아주 잘 붙습니다. 이제 순두부를 준비해 줍니다. 조심스럽게 순두부를 두 손으로 잡고 김에 올려주시고 천천히 말아주세요. 김밥처럼 너무 세게 쥐면 두부가 깨지니까 너무 헐렁하지 않을 정도로만 천천히 말아주세요. 거의 다 말 때쯤 끝부분에도 물을 발라줘서 잘 붙게 해줍니다. 이제 적당한 두께로 썰어줄 건데요. 저처럼 칼이 잘 안 들어서 자르기 힘드시면 칼 끝부분으로 살짝 틈을 내준 뒤에 천천히 썰어주시면 아주 잘 썰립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튀겨보았는데 자꾸 뭘 빼먹은 느낌이 듭니다. 아, 전분가루를 안 묻혔네요. 아직 수습 가능한 정도라 급하게 불을 끄고 전분가루를 준비해줍니다. 빈 접시에 전분가루를 부어줍니다. 모자라면 더 부어주면 되니까 대충 눈대중으로 부어주셔도 됩니다. 이제 큰일 날 뻔한 저의 소중한 순두부에 전분가루 옷을 잘 입혀줍니다. 미안하다.
미안한 만큼 천천히 이쁘게 골고루 잘 입혀줍니다. 후라이팬에 기름을 밥숟갈로 2스푼에서 2스푼 반 정도 둘러주고 골고루 퍼지게 팬을 돌려줍니다. 불은 중불로 켜주세요. 이제 이쁘게 전분옷을 입은 순두부 김말이를 하나씩 올려줍니다. 아니, 이것은? 한쪽 면이 노르스름하게 튀겨진 것 같으면 불을 살짝 줄여주고 고기 굽듯이 뒤집어주면서 잘 튀겨줍니다. 어느 정도 튀겨진 것 같으면 준비한 소스를 두 번에 나눠서 부어준다고 생각하고 순두부 위에 잘 뿌려줍니다. 뒤집개를 이용해 소스를 골고루 묻혀주세요. 소스가 다 졸여지면 남은 소스를 한 번 더 부어주세요. 이제 접시에 잘 담아줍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저녁이라 그런지 복숭아 소다가 확 땡겨서 꺼내봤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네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